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야, 이 집이 여기에는 앞집이 한 집이 무너져 있습니다. 이 잡초에 묻혀 있어 무너져 있죠. 이 헛간채죠. 헛간채. <clears throat> 야, 이런 곳에 아, 참 농사를 지으면서 이 살았던 화전민의 터전.
야, 앞에 헛간채가 다 무너졌다.
아, 잡초에 묻혀 있습니다.
북한들이
와, 이 화전밭입니다.
이렇게 큽니다.
아주 그래도 옛날에 꽤 잘 지은 집이에요. 그죠? 집을 탄탄하게,
저기 어르신, 아, 어르신이 뭐 산, 산에서 뭘, 와, 이 꼭대기까지 올라오셔서 뭘 싸시나?
탄탄하게 집을 잘 지었네요.
아, 매월당님 왜 나만 따라다녀?
잘하다는 게 아니라.
죽겠네.
아, 야, 이 화전민의 밭이 다 묵어져 있습니다. 우와.
저만 따라다닌다 그랬더니 웃어요. 저 매월당님 옆에 다녀야 이게 뭐지? 그러고 물어보니까 저 제가 매월당님을 따라다니는데 지금 제가 매월당님 보고 왜 따라오냐고 했어요. 제가 매월당님 따라다니거든요.
와, 산에서 나무 뜯으러 오신 이 하전,
와, 저기 어르신께서 나물 뜯나 봐요. 어, 저 꼭대기까지 어떻게 올라오셨나? 아, 저 밑에 집에 사시나 보다.
이 화전밭입니다.
또 화전밭이 이렇게 있는데요.
다 묵었어요.
엄청 보이죠?
아, 산에서 나물 뜯고 이제 내려오네.
여기, 어, 저 뒤에 뭐, 저기도 꽃이 저 이쁜 게 많이 펴있네.
산에서 나물,
어,
나물 뜯는 소리가 막 나요.
여기 되게 동굴에 저기 이렇게 할머니가 지금 나물 뜯고
이 화전밭이 전부 이렇게 묵어 있죠.
저 아래, 여땡 저 아래 집이 한 채 있더니 거기 사시는 분인가 보다, 그죠?
아,
또 아, 좋습니다.
야, 진짜 이 정상입니다. 태화산 끝자락 정상. 와,
안 보이지?
고향 무정입니다.
뭐 이게?
어? 여러분, 고향 무정을 느끼십니까? 아, 이 산 정상에 빈집 하나가 아, 이렇게 남아있다는 것이 꼭 국보급 같습니다. 야, 우리는 어, 이런 옛 집들을 항토문화재로 이렇게 등록해서 만들어 보존해야 됩니다. 새로 고쳐서. 이 대추나무도 있었네요. 야, 이 대추나무가 이렇게 다 고사를 했네요. 혼자 찍게 놔두지 뭐.
어?
혼자 찍으라 그래.
어디를?
저 밑에.
저 밑에 집?
응.
음.
이 무너진, 무너진 거 봐, 이거.
어, 이거 집이요?
예.
오, 오, 나 지금.
헛간채로, 헛간채. 헛간채는 무너지고요. 본체는 그래도 견고하게 잘 지어서 서 있습니다. 이 산 꼭대기에 하전을 이루어서 어, 살다가 지금 뭐 어디 가서 성공했겠죠, 그죠? 어, 여러분, 어, 이 하전민이 살던 곳이, 아, 우리나라에도 이제는 몇 곳 안 남았습니다. 아, 여기 이제 태화산에서 또 우연히 하전민이 살던 집을 하나 발견했습니다. 야, 참 진짜 귀한 사료가 될 것 같습니다. 야, 그래도 지금도 아, 농사를 이렇게 짓고 있는, 있는 곳은 좀 땅이 이, 평평하고 좋은 그런 땅은 농사를 짓고 있고요. 가파른 밭, 경사도가 있는 밭은 농사를 짓지 않고 있습니다. 아, 이상 매월당 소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